나는 이 상태 이제 백스윙 top에서 만들어졌어요. 더 이상 어떠한 변화도 주지 않고 이 상태 그대로 내가 유지한 상태에서 몸통만 돌려준다면은 가운데 맞는 거는 당연하다라는 거죠. 스윙의 길이 바뀌지 않았기 때문에요.
Just force speed through that. But that's, and a lot of it has to do with, and then maintaining a better, like elbow, tight elbow, not this, but letting basically my body turn. So if my body just turns and I keep this tight, that's right where I'm at.
자, 우리가 뭐 치는 방법, 운동은 다르지만 힘쓰는 방법은 저는 다른 운동도 같다고 보거든요. 짧은 클럽들은 좀 가운데 잘 맞는데, 자, 긴 클럽으로 넘어와서 뭐 우드나 드라이버 칠 때는 가운데 안 맞아서 정타확률이 너무 떨어진다는 분들이 정말 많으세요. 이게 심리적인 것도 있는데 내가 정확히 어떻게 힘을 쓰는지 모르고 다운스윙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짧은 것들은 가운데 맞고 드라이버는 가운데 맞지 않는 겁니다. 자, 우리가 짧은 클럽과 긴 클럽을 비교할 때 모든 사람들이 알고 있는 거지만 내 손의 위치가 바뀌지 않죠. 공의 포지션이 달라지는 거지. 그런데 아이언 칠 때 이렇게 잘 쓰고 있던 분들이 갑자기 드라이버 칠 때는요, 어떻게 쓰는 분들이 있냐면 드라이버 칠 때 갑자기 손을 이렇게 멀리 둬요. 이 공간을 말하는 거죠. 공간을 갑자기 멀리 두고 셋업이 이런 식으로 바뀝니다. 아이언 칠 때는 정상적으로 한 주먹 하나 반에서 두 개 정도 사이에 떨어뜨려서 셋업을 했는데 갑자기 드라이버 치는데 이렇게 쓴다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왜 그렇게 쓰냐고 여쭤보면 몰라요. 왜 그러신지 몰라요. 심리적으로 불안하기 때문에 자꾸 멀어진다라는 거죠. 드라이버 칠 때는. 자, 알고 있지만 조심해야 될 거는 우리가 채 길이가 바뀌는 거지 내 팔 길이나 어드레스의 간격을 이렇게 드라이버나 숏아이언에서 바꿔버리면 안 된다라는 겁니다. 일정하게 나는 기계처럼 동일하게 어드레스를 취하고 일정한 간격에서 셋업을 취하셔야 되는데 이 부분이 잘 지켜지지가 않으면은 정타확률이 그만큼 떨어지는 거죠. 웨지나 숏아이언 칠 때는 이렇게 가까이 쓰게 되기 때문에 백스윙 갔다가 내가 바로 위에서 아래쪽으로 치는 느낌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내가 이렇게 똑같이 공 쪽으로 힘 전달하도 맞아 나가는데, 자, 드라이버로 넘어오면 이제 내 몸과 공 사이의 간격이 멀어지게 되죠. 채의 길이 때문에요. 라이 각과. 공 쪽으로 힘을 쓰는 사람들은 내 몸에서 멀리 떨어지게 되거든요, 팔이. 그렇기 때문에 아까 제가 말한 것처럼 점점점 이제 멀리 쓰게 되는 거예요. 왜냐면 공 쪽으로 힘 전달하려면 이 공간이 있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잘못된 어드레스가 계속 나오게 되는 거죠. 드라이버로 넘어오면서요. 자, 그렇다면 이제 키포인트를 어디를 보셔야 되냐면 오른쪽 팔꿈치를 보셔야 돼요. 나는 여기 있는 상태에서 채 길이가 바뀌었고 공의 위치만 달라지는 거예요. 채 길이 때문에요. 그렇다는 거는 백스윙 갔다가 이게 숏아이언이건 드라이버건 웨지건 모든 스윙에서 내가 오른쪽 팔꿈치는 절대적으로 이렇게 펴지지 않고, 결국에는 그 말이 펴진다는 얘기는 공 쪽으로 힘을 쓰고 있다는 거거든요. 힘 전달 자체를요.
우리는 몸통으로 쳐야 되기 때문에 오른쪽 팔꿈치가 키포인트예요. 오른쪽 팔꿈치를 내가 그대로 같은 위치에 동일하게 회전으로 칠 수 있다면 팔꿈치에 변화 없이요. 오른쪽 팔꿈치에. 그렇다면 내가 웨지든 드라이버든 일관성 있게 스윙 패스, 일정하게 스윙의 길을 만들 수 있다는 겁니다. 근데 아까 제가 말했듯이 팔꿈치가 공 쪽으로 펼쳐지는 사람들은 점점점 이렇게 어드레스를 가까이 섰다가 멀리 섰다가 0점을 잡기가 어렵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정타확률이 떨어지는 거죠. 나는 이 상태 이제 백스윙 top에서 만들어졌어요. 더 이상 어떠한 변화도 주지 않고 이 상태 그대로 내가 유지한 상태에서 몸통만 돌려준다면은 가운데 맞는 거는 당연하다라는 거죠. 스윙의 길이 바뀌지 않았기 때문에요. 자, 우리가 뭐 치는 방법, 운동은 다르지만 힘쓰는 방법은 저는 다른 운동도 같다고 보거든요. 그래서 제가 스포츠 다른 유튜브 채널을 보다가 너무 좋은 내용이 있어서 가지고 온 건데요.
Just force speed through that. But that's, and a lot of it has to do with, and then maintaining a better, like elbow, tight elbow, not this, but letting basically my body turn. So if my body just turns and I keep this tight, that's right where I'm at. Now all of a sudden I'm in a good, strong position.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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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s. Like upper body, lower body, more core movement, like your core movement to turn faster.
같아요. 결국에는 팔꿈치가 내가 벗어나지 않는다면, 몸에서 그 위치 그대로 유지가 된다면은 어디에 힘을 쓸 수밖에 없냐면 코어와 이 하체, 결국에는 몸통의 힘, 하체 힘을 이용해서 칠 수 있게 된다라는 겁니다. 하지만 어려운 게 웨지는 이렇게 쓰게 되고 드라이버는 이렇게 쓰게 되기 때문에 왠지 드라이버 칠 때는 팔을 이렇게 공 쪽으로 뻗어서 쳐야지만 가운데 맞을 수 있을 것 같은 그 심리적인 느낌, 그걸 여러분들이 깨고 완전히 없애버리셔야지만 일정하게 웨지부터 드라이버까지 강하게 힘 전달할 수가 있습니다.